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차는 더뉴카니발 디젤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19년식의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 1인 신조의 용도 이력도 없고 보험도 없습니다. 보험 이력이 아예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 안에 다 이렇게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비닐도 안 뜯은 곳이 많습니다. 우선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노블레스 스페셜답게 옵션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에 메모리 되어 있고요. 운전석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전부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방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 지금 현재 27,387km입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핸들 상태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좀 보시는 분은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다 떼지 않으셨습니다. 신차 나올 때부터 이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비닐을 이렇게 제거를 안 하셨고 1인 신조차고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순정 그대로인 상태고요. 위쪽에 유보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후진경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랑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이 차는 드라이브 와이즈 2가 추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좋은 옵션이죠. smart cruise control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USB 포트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보시면은 빈칸이 하나도 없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에코 모드, 양쪽 열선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열선 핸들, around view 모니터 버튼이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되어 있습니다. 시트 땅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하고 좋고요. 안에 그냥 깨끗합니다. 그냥 순정한 상태 그대로고, 그리고 이쪽에 walk-in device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약간 흠이라면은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유아용 시트가 있었기 때문에 약간 자국이 있는데 요거는 많이 앉았다가 하면은 좀 펴집니다. 완전 100% 펴지는 않는데 여기 흠이라면 흠이고, 그리고 안에 상태 또는 깨끗하고요. 천장 부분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이쪽에다 제거 안 하셨고, 이쪽도 이렇게 비닐을 제거 안 하셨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전체 다 코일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휠 상태 굉장히 좋고 타이어 tread는 한 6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60, 70% 정도 되고, 이쪽 외판 상태 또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뒷타이어는 더 좋습니다. 뒷타이어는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롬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트렁크 쪽도 순정 그대로니까요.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고, 그리고 뒤쪽 바디 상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일반 부품 보증까지 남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흠이라고 하면은 여기 약간 문콕 자국 하나 있습니다. 요 문콕 자국 하나 있는데 요거를 판금을 해버리면 재칠이 날아가서 제가 판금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단점을 찾으라고 하면은 여기 문콕 자국 요 하나 있는 거 빼고는 크게 나무랄 데는 없습니다, 차량이. 그리고 이쪽 휠 상태 또한 괜찮고요. 앞에도 휠 상태 깨끗합니다. 차량은 저 앞에 문콕 자국 빼고는 크게 흠 잡을 데는 없고 순정 그대로인 상태입니다. 연식도 굉장히 좋습니다. 19년 6월식이고 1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 보험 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 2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뉴카니발 판매가는 3,400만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혼자 편집을 하고 촬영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